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top 메뉴에 관련된 스타일 변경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매우 좀 집중해 가지고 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들로 인해서 그 다양하고 이쁜 그 메뉴 부분들을 만들 수가 있고, 인트로, 즉 홈페이지의 메인에 어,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현재 지금 요런 메-, 가로 메뉴도 예쁘게 표현될 수 있는 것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이제 만드시기 전에, 어, 사이트 관리의 이 top 메뉴를 스타일을 어떻게 변경되는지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먼저 어떻게 변경된 것인지를 먼저 보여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제 사이트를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요런 스타일, 바탕 검게, 그리고 메뉴는 이게 세로형 메뉴입니다. 이렇게 마우스 오버 시 색깔 변하고 서브 메뉴 부분들도 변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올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현재 바탕 부분에 글씨만 효과를 줘서 마우스 오버 시 색깔을 변동할 수 있게끔 설정도 가능합니다. 간단하게 심플하게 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 글씨의 영역인 바탕, 글씨 선택했을 때 바탕 부분에 효과만 주고 그 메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보여드리면은 이게 세로 메뉴 부분입니다. 세로형 부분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죠. 이 부분도 예쁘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관련돼서 색깔, 글씨, 폰트, 어, 효과 이런 부분 다양하게 설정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것이 풀다운 메뉴입니다. 풀다운 메뉴는 전체 메뉴 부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왼쪽에 보면 이미지가 나와 있죠. 해당 부분의 메뉴 부분을 마우스 오버하면은 보일 수 있게끔 설정되어 있습니다. 고급 기능에 속하는데 이 부분도 쉽게 여러분들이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각자 이렇게 마우스 대면은 나오죠. 이렇게 이런 모습 부분으로 설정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 top 메뉴 설정 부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하겠습니다. 사이트 관리로 들어가십시오. 사이트 관리에 들어가시면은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레이아웃에 좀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메뉴라는 부분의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현재 지금 가로형 부분으로 되어 있고 풀다운, 가로형, 세로형 세 가지 유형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추후 메뉴의 이 스타일 부분은 계속적인 개발을 통해 가지고 다양한 기능을 더욱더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라운드 기능이 있습니다. 라운드 기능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는 게 낫겠네요. 일단 풀다운 메뉴 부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풀다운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은 메뉴는 풀다운 메뉴가 형성됩니다. 바뀌었죠? 두 번째, 메뉴를 보게 되면은 라운딩을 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부분입니다. 이거를 한 오 픽셀로 맞춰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현재 라운딩이 없죠. 라, 라운딩이 새로 고침하고 보겠습니다. 네. 다음은 대표 이미지. 대표 이미지라는 거는 여기 부분에 너무 공허한 부분을 이미지를 띄워놓는 것입니다. 이미지를 한번 업로드 해 보겠습니다. 제 이미지를 하나 업로드 할까요? 자, 이미지를 음?
자, 대표 이미지를 보이게 설정을 하고선 확인을 눌렀습니다. 자, 이미지가 보이죠? 이렇게 이미지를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미지를 해볼까요? 이미지가 너무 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이미지는 알맞는 크기로 여러분들께서 설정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작은 크기로도 한번 올려볼까요? 뭐 이렇게 이미지 부분이 나오겠죠? 대부분 투명 피엔지 파일로 올리는 게 참 좋을 거예요. 그래야지만이 바탕 부분하고 연결해서 만들 수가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한 번 더 다른 이미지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 이미지로 한번 올리고 화면을 볼까요? 이렇게 이미지 부분이 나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메뉴의 부분까지 했죠. 그 메뉴의 대표 이미지까지. 그리고 현재 그 이 메뉴 부분을 노출할 수 있고 없앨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오게 할 수도 있습니다. 서체의 크기 부분을 설정할 수 있죠. 서체의 크기라는 거는 이 맨 위에 있는 이 탑 메뉴를 말하는 것입니다. 대분류. 그리고 서체 부분을 선택할 수 있고요. 굵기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색깔 부분들을 설정할 수 있겠죠. 색깔로 한번 바꿔볼까요? 하게. 그럼 색깔이 변경이 됐죠. 네. 좀 적으니까는 기본색으로 좀 정리를 하고, 그리고 구분색 부분은 아, 이걸 좀 다 보여드려야 되겠다. 일단 그 기본색 부분, 그리고 마우스 올렸을 때의 색 변화, 선택했을 때의 색 변화 부분을 표현한 것입니다. 빨간색으로 좀 해가지고 잘 알 수 있게끔 해보겠습니다. 기본색, 마우스 오버색, 선택했을 때 색, 이 세 가지 부분들이 변경이 되고요.
음, 그리고 텍스트 부분에 그림자 효과를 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줘볼게요. 현재 여기 그림자 효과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림자 효과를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는 잘 그림자 효과를 안 쓰기 때문에 꺼놓는 편이고요. 현재 배경색, 이 현재 영역이 있습니다. 텍, 이 메뉴에 대한 영역이 있는데 그 메뉴에 대한 영역을 제가 빨간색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이게 바로 메뉴의 영역입니다. 메뉴가 표현될 수 있는 영역. 아, 아까 라운드 부분은 요 부분의 라운드를 말한 것입니다. 색깔, 라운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아까 여기 라운드 원하다, 그리고 라운드의 조정, 그 모서리의 각의 픽셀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제가 삼십 픽셀로 해볼게요. 너무 동그래지나? 그래야 좀 더 빨리 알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동그래졌죠? 이 픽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메뉴 구성 부분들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오버색, 그러니까 메뉴 부분을 선택했을 때 오버색을 말하는 것입니다. 좀 잘 알 수 있게끔 제가 노란색으로 한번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설정하기 전의 색깔입니다. 설정 후의 색깔 보세요. 노란색으로 변했죠. 이렇게 메뉴 부분에 글씨 바탕색 부분을 색깔을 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또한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여기 부분에 빨간색이 아닌 이미지 부분으로 넣어가지고 뭐 좀 예쁘게 보이고 싶다 할 경우 제가 요 이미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확인. 이미지 부분 항시 안 나왔죠? 이거 선택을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확인.
아, 제가 바탕 부분에 이미지 색을 적용시켰네요. 이걸 적용시켰네요. 이걸. 이걸 끄고, 이게 그래서 집중 부분이 매우 필요한 부분이에요. 전체 이미지 선택 확인. 어? 저도 기능이 하도 많아서, 아, 이 배경색을 꺼야 됩니다. 온오프 했고 확인. 자, 이미지가 들어갔죠. 응? 색깔 부분, 서체 부분의 색깔 부분을 좀 바꿔볼까요? 이게 어떻게 만드냐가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변화할 수 있는 부분이 되죠. 이제 종전 메뉴인데 새로 고침하면은 이렇게, 이렇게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번에는 이거는 이 메뉴 영역 부분의 위치를 말합니다. 위에서 몇 픽셀이 내려왔고, 그리고 왼쪽에서 몇 픽셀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단 보더의 두께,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의 기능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한번 설정을 해가지고 사용을 해 보십시오. 한번 그냥 예시적으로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부터 설정한 거 보여드릴게요. 무엇이 나타나나 보시죠. 두께 부분이 나와 있죠. 여기 초기 종전에는 없는데 두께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나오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관련된 색깔입니다. 하나는 빨간색으로 하고 하나는 노란색으로 해볼게요. 그래야지 구분이 잘 되겠죠? 자, 빨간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설정 부분들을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 부분을 말하는 건데 이것도 한번 해보십시오. 위아래로 가는 부분이고요. 이거는 헤더 부분의 그 높이 부분을 말한 것입니다. 메뉴에 사십인데 제가 한 팔십 정도 부분으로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변하는지 보세요.
확인. 넓어졌죠. 이렇게 커졌죠. 종전에는 이렇게 좁았었는데 커졌습니다. 이런 기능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십 정도 부분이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설정을 다시 원상태로 하겠습니다. 아이고, 사십 정도로 했었죠. 어? 어, 사십면 끝인데? 아까 내가 뭘 건드린 거죠? 이게 조심해야 됩니다. 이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는. 아, 이거를 건드렸군요. 이거. 네, 일단 확인. 그럼 다시 좁아진 부분의 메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메뉴 부분들도 이쁘지 않으니까는 일단 끄겠습니다. 다. 네, 다시 이제 깨끗하게 처리됐죠. 여기에 관련돼서 풀다운 메뉴 부분입니다. 이렇게 설정 부분이 됐잖아요. 가로형도 마찬가지 부분입니다. 설정된 부분의 환경 부분들만 조성해 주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은 가로형 이렇게 나오죠. 요 하단 부분은 색깔 부분들을 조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설정이 되고, 다시 이제 세로형도 한번 해볼까요? 세로형은 어떻게 보일까요? 자, 세로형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형성이 됐고, 자, 여기 폭이 좁아졌죠. 아까, 아까 전에 제가 이거를 header 맞죠? header를 건드려서 그래요. 이게 이 정도 됐을 거예요. 확인. 백으로 맞췄, 백으로 맞춘 것 같은데요. 백, 백. 잠시만요. 백으로 다시 맞추고 보겠습니다. 네, 자리 이제 잘 맞았죠? 다음은 요 바탕 부분의 그 이미지 부분도 어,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새로운 거를 한번 해볼까요? 메뉴 부분도 헤더도 이미지 부분으로 나오게 하고, 그러면 어떻게 보일까요? 확인. 이렇게 보이네요. 그쵸? 이렇게 보이는 상태에서 풀다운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풀다운 메뉴 확인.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에 대한 색깔 부분, 이제 풀다운 메뉴에 top sub 메뉴 부분들을 설정하는 부분입니다. 색상 부분, 글자의 색상이겠죠? 이 색상, 다시 이거, 이걸로 볼게요. 색상, 이거 부분은 다시 색상으로 가볼게요. 이 서브 메뉴에 글자, 글자, 아니, 서브 메뉴에, 아, 테두리, 테두리 색을 말하는 거군요. 서브 메뉴 테두리 색을 오 픽셀로 보이게 하겠습니다. 확인. 밑에 테두리 라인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서브에 픽셀 오 픽셀로 라운딩 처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서체의 크기, 그리고 서체의 크기, 그리고 폰트, 굵기, 그 글자색을 말하는 건데, 이 부분을 저는 약간 진한 부분으로 일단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의 그림자 효과 부분인데 이것도 한번 해보세요. 일단 색, 글자 색깔이 바뀌었죠? 아, 저 바탕색을 빨리 바꾸고 싶네요. 잠시만요. 바탕색 서브 메뉴에 바탕, 여기 찾았습니다. 바탕색 부분을 흰색으로 일단, 일단 바꿔놓겠습니다.
아, 좀 깨끗해졌네요. 이렇게 선택 부분들의 부분이죠. 여기다가 이미지 부분을 등록할 수 있고 색도 등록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미지 부분을 한번 등록해 보겠습니다. 서브의 이미지, 배경색은 없애고 이미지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이미지는 요런 부분의 이미지가 어울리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예쁜 이미지 만들어 가지고 올려보십시오. 자, 멋있죠? 그쵸? 이게 아까 보여줬던, 보여드렸던 이 메뉴와 동일한 것입니다. 각 메뉴별로 이미지도 보여줄 수가 있겠죠. 어떻게 효과적으로 만드냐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이미지 부분들 처리를 했죠. 근데 이거를 좀 <clears throat> 실험을 한번 해보자고요. 현재 서브 메뉴에 이미지를 동일한 이거 색으로 한번 넣어보자고요. 이렇게 보이게 되겠죠. 그쵸? 이렇게 보여지게 됩니다. 뭐 글자 색은 어떻게 정리하는 부분은 이제 잘 처리하면 될 것 같고, 이런 문양이나 이런 것을 배합시켜 가지고 해도 예쁘게 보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뉴 부분에 여기에 대한 효과적인 부분입니다. 이 기능 부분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다 설명은 못 드리고, 이, 이 선 라인이죠. 라인에 대한 굵기 부분이나 이런 구분선 굵기 부분들과 스타일을 효과적인 부분들, 어떠한 효과가 나오는지 그런 걸 해줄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이 서브 메뉴의 폭, 폭을 말합니다. 이 폭, 나오는 폭, 그리고 높이, 요, 요 칸의 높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top에서부터 얼마큼 내려올 것인가 부분입니다. 한번 이런 부분들을 잘 사용해 보시면 아주 멋진 메뉴들을 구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현재 지금 이 대표 이미지를 집어넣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각 메뉴마다 집어넣을 수 있는 방법은 메뉴에 해당 메뉴에 가시면은 대표 이미지 파일 등록 삼백에 이백십 픽셀입니다. 가로 삼백에 세로 이백십 픽셀로 이미지를 등록하시면은 이미지가 보이게 됩니다. 해당 마우스로 오버했을 때 나오는 부분입니다. 네, 여기까지 탑 메뉴 스타일 변경에 관련돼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